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천이백 차에, 천이백 회차에 어떤 값이 나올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는데, 오늘은 천백구십구 회차에 이십사, 이십오, 어, 숫자 이십 번대 숫자가 연번으로 이렇게 나왔는데, 이십사와 이십오가 이 연속번호로 이렇게 나왔을 때 다음 회차에는 어떤 값이 나올지 최근 몇 회차들의 공통점들을 좀 살펴봤어요. 자, 일단은 육백구십 회차에 이십사와 이십오가 나왔어요. 이렇게 이십사와 이십오가 나왔을 때는 이 동반 출현한 이십사와 이십오가 동반 출현한 회차의 전전회차, 어, 전전회차의 오구를 봅니다. 오구, 오구. 자, 전전회차의 이 오구 값에다가, 어, 일 더하거나 일 뺀 값, 그런 걸 우리는 흔히 예, 이웃집 숫자, 이웃 숫자라고 하는데, 삼십사에서 일을 더하면 삼십오가 되고 삼십사에서 일을 빼면 삼십사가 되죠. 네, 그 둘 중에 하나의 값이 또는 때에 따라서는 두 개의 값이 이십사와 이십오가 나온 다음 회차에 나오더라. 삼십사에다가 일을 더하면 삼십오가 되고 삼십사에다가 일을 빼면 삼십사가 되잖아요. 음, 자, 이십사와 이십오가 나온 회차의 전전 회차의 오구, 오구 값에다가 일 빼거나 일 더한 값. 그 다음 봅시다. 칠백십 회차에도 이십사와 이십오가 나왔는데 전전 회차 칠백팔 회차의 오구를 봅니다. 이 값에다가 일을 더하거나 일을 더하면 삼십사에 일을 더하면 삼십오. 자, 일을 뺀 값, 이 값에 삼십삼은 없네요. 여기서는 일을 더한 값만 나왔네요. 자, 그 다음 회차 봅니다. 팔백이십육 회차도 이십사와 이십오가 동반 출현하고 있는데 전전 회차 팔백이십사 회차의 오구를 보자. 여기도 삼십사가 나왔네요. 자, 이 값에다가 일을 더하거나 일을 뺀 값, 일을 더하면 삼십오가 되는데 삼십오는 없어요. 하지만 일을 뺀 값, 예, 일을 뺀 값 삼십삼은 나오고 있네요. 자, 전전회차 오구에서 일을 더하거나 일을 뺀 값. 다음 봅시다. 팔백육십일 회차에도 이십사와 이십오가 이렇게 출현하고 있어요. 전전회차 팔백오십구 회차의 오구를 보자. 오구를 보니까는 여기에 얼마가 나오나요? 삼십구. 삼십구에다가 일을 더하면 사십. 자, 사십. 삼십구에다가 일을 빼면 삼십팔. 삼십팔. 자, 이렇게 나왔네요. 요가 전전회차 오구에다가 일을 더하거나 일을 뺀 값. 음.
자, 봅시다. 그러면 우리는, 어, 거의 다 왔어요. 이제 천이백 회차에 어떤 값이 나올까? 어, 다시 뭐 안 살펴봐도 될 것 같죠? 이, 자, 이십사와 이십오에, 그렇지만 한 번만 더, 전전회차의 오구에다가 일 더하거나 일 뺀 값, 얘의 전전회차 오구에 일 더하거나 일 뺀 값, 여기서는 일 더한 값이 나왔네요. 여기는, 어, 이게 여기에서 일 뺀 값이 나왔죠. 이거는 일을 빼거나 일을 더한 값. 자, 한 번은 두 번이 이게 지금 일 더하거나 뺀 값이 나왔고, 여기는 일, 일 더한 값, 여기는 일 뺀 값, 여기도 일 더하거나 일 뺀 값이 나왔어요. 자, 봅시다. 그러면은 이번에는 어떻게 되겠니? 이십사와 이십오가 천백구십구 회차에 나왔잖아요. 전전회차 오구, 오구에 이십팔이 나왔죠. 그러면은 이 이십팔에다가 일을 더한 값, 이십팔에다가 일을 더한 값, 그게 얼마일까요? 쉽죠? 이십구. 그럼 이십팔에다가 일을 뺀 값은 얼마죠? 이것도 쉽네요. 그죠? 이십칠. 자, 이 값이 이번 회차에 나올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 이십칠과 이십구. 그러니까 뭐 두 개 다 나올 수도 있고, 앞에 숫자만 나올 수도 있고, 뒤에 숫자만 나올 수도 있고, 그거는 여러분들이 위에 이렇게 지금 분석을 했잖아요. 분석해서 여러분들 나름대로, 어, 나름대로, 어, 확인을, 어, 어, 여러분 나름대로 추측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는 정리를 해야 되겠네요. 이십사, 이십오 동반. 음, 아, 이거 정리한 게 있나? 자, 여기 있네요. 이십사와 이십오. 자, 이십사와 이십오가 동반 출현할 때 동반 전전회차 오구 값에다 플러스 일이나 마이너스 일 한 값이 이월된다. 그래서 이번에 천이백 차에는, 천이백 회차에는, 회차에는 천백구십칠 회차, 회차 오구값, 천백구십칠 회차 오구값 이십팔 플러스 일 한 이십구나, 어, 이십팔 마이너스 일을 한 이십칠, 요 두 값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이십팔이나 이십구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음, 아, 이십팔이 아니죠. 이십칠이나 이십구. 이십칠이나 이십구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자, 요렇게 정리를 좀 하고 마치면 되겠네요. 이해됐죠? 오케이. 오케이. 자, 패턴 첫 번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참, 개인적인 취미로 로또 패턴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분석된 번호는 당첨을 보장하진 않으니 재미로 봐주세요.